11주차 두 번째 수업, 지난 시간 수업 이어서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delta function의 라플라스 변환하는 거, 그 다음에 주기함수의 라플라스 변환하는 거, 그 다음에 이 볼테르 적분 방정식 이런 형태를 살펴봤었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앞에 수업한 거 조금 이렇게 체크를 하다 보니까 우리 주기함수 변환할 때, 라플라스 변환할 때 라플라스 FT를 주기함수 FT를 하게 되면은 1-e에 여기 마이너스 st분의 1의 integral 0부터 주기까지 e의 마이너스 st의 ft dt 되는데 요 부분 할 때 내가 뭐 저 플러스 st에다가 마이너스 st에다가 조금 섞어서 혼돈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우리 교재에 있는 게 맞습니다. 이 앞에 보게 되면은 아, 여기서 요거가 e의 마이너스 st가 돼야 되는데 좀 잘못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 생각났을 때 정정을 하니까는 그렇게 알아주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일단은 선형 연립 미분 방정식 앞에서 우리 2.8절에서 이미 연산자 D를 쓰는 저 미분 연립 방정식 푸는 거 한번 했었고 여기서 이번에는 라플라스를 이용한 연립 방정식 푸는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저 연립 방정식은 이런 기계공학 문제에서는 스프링 문제라든가 회로망 문제였을 때 이런 식으로 저 연립 방정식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뭐 이런 연립방정식을 유도하는 과정 같은 거는 우리 저 공학적인 거는 전공 시간에 하기로 하고 우리 저 예제를 갖고 라플라스를 이용해서 풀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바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161쪽에 보면은 예제 2가 있는데 <clears throat> x1이라 하는 독립 변수에 대해서 10배의 x1이고 마이너스 4, x1, x2 두 개의 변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여기서는. 그 다음에 4배의 x1이 되고 플러스 x2 땡땡이 나오고 플러스 4배의 x2 equal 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여기 저 초기 조건들이 있습니다. 초기 조건들이 있는데 여기 x1의 제로는 제로고 x1 dot의 제로는 1이고 그다음에 x2 제로는 제로고 x2 dot의 제로는 마이너스 1이고 x1, x2가 바로 해가 되는데 여기서는 뭐 이래 됐으니까 독립변수는 시간 t가 되겠죠. 이 경우는 여기에 뭐 예를 들면 스프링이 6이고 스프링 K1이 6이고 K2가 4고 질량 M1이 1이고 질량 M2가 1인 경우에 방정식 구하면은 이러한 운동 방정식이 구해주고 얘의 해를 구하세요 이렇게 했는 건데 여기서는 라플라스를 이용해서 해를 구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라플라스를 하게 되면은 우선 이게 되면 s제곱에 x1 s 마이너스 s에 x1 0 하면은 0, 그다음에 마이너스 x1 다시 0 하니까는 이게 1, 한번 다 쓸까요? s에 그다음에 x1 0 마이너스 x1 dot 0 플러스 10배의 x1 s 마이너스 4배의 x2 s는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배의 x1 s 플러스 s제곱의 x2 s 마이너스 s의 x2 0 마이너스 x2 dot 0, 그다음에 플러스 4배의 x2s는 0가 된 겁니다. 그래서 0 되는 거 x1 0 이거 날라가고 x2 0, x2 0, x2 0 이거 날라가고 x2 dot 0 이거 날라가고 요건 1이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정리를 하게 되니까는 s제곱 플러스 10배의 x1s 마이너스 4배의 x2s는 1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쪽에 x1은 이쪽하고 요거하고 정리하니까는 마이너스 4배의 x1s 그 다음에 플러스 s제곱 플러스 4배의 x2s 했는 것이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겁니다. 요거 참 잘못됐다. 여기 x2 제로는 x2 자체로는 마이너스 1이니까는 여기 넘어갔고 자, 이 연립방정식을 푸세요입니다. 그냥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갖고 x1s를 구하고 x2s를 구하라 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조금 귀찮지만은 그냥 소거법으로 해갖고 풀면 됩니다. 여기서 먼저 우선 x2를 소거하기 위해서는 s를 소거하기 위해서, 그죠? 첫 번째 식에는 s제곱 플러스 4를 곱하고, 즉 s제곱 플러스 10에다가 s제곱 플러스 4, 원래 그냥 소거하세요 하면 되는데 이거는 또 그냥 한번 해봅니다.
상당히 귀찮게 되는데, 그 다음에 밑에 식에는 4를 곱하게 되겠네요. 이래갖고 다 아래위를 더하게 되면은 그래서 얘하고 얘는 날라가고 S제곱만 남습니다. 그 다음에 요 부분을 S4제곱 플러스 14배의 S제곱 플러스 40에서 하면 24가 될 거고, 인수분해를 하면은 S제곱 플러스 2하고 이게 S제곱 플러스 12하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니까, 따라서 x1 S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S제곱 플러스 2하고 S제곱 플러스 12분의 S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clears throat> 다음에 이놈을 다시 x1s를 다시 부분분수로 갈랐습니다. 아까는 s제곱 플러스 2 s제곱 플러스 12니까는 원래대로 하면은 여기에 s제곱 플러스 2분의 그 다음에 여기에 s제곱 플러스 12분의 이렇게 해갖고 분자가 1차항 1차항 하면 되는데, 여기 가만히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저 분자에 저거만 있으니까 s제곱항이 있으니까 사실 상수 ab라 놓고 이거를 통합해서 통분해서 다시 정리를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니까는 s제곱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5분의 1이 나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s제곱 플러스 12분의 5분의 6이 나옵니다. 문자를 가르게 되면은, 따라서 역라플라스를 하게 되면은 요거는 이제 s제곱 플러스 루트 2의 제곱이니까 루트 2가 분자에 들어가야 되고, 밑에 마이너스 5분의 1에다가 있어야 되고 루트 2가 나와야 되고, 요거는 루트 2, 예. 제가 또 말로 하는 것보다는 한번 바꿔봅시다. 마이너스 5분의 1에 이거 있고 루트 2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s제곱 플러스 루트 2의 제곱분의 루트 2 이래 하면은 여기 역라플라스 할 수 있는 기본꼴로 바뀌죠. 저 사인으로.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다음에 5분의 루트 6 하고, 원래 5분의 루트 6이 있는데 요걸 루트 12에 제곱해야 되니까 루트 12가 나오고, 여기는 s제곱 플러스 루트 12의 루트 12의 제곱분의 루트 12 이렇게 하면은 형태를 강제로 맞춘 다음에 0 라플라스를 하게 되면은 x1t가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5 루트 2분의 1에다가 사인에다가 루트 2t 나올 거고, 플러스 다음에 5 루트 12분의 6을 루트 12 하고 이어하면은 왜 되나, 유리하고 나면은 5 곱하기 12분의 루트 12가 되니까는 2의 12 루트 12니까는 4, 2 루트 3이니까는 루트 3이니까 하면은 5분의 루트 3 유리하고 나서 사인에다가 그 다음에 루트 12니까는 2 루트 3t x1t 하나 해 하나 구했습니다. 즉 아까 변위 중에서 이거는 상황을 쓰면은 이렇게 K1이 있고 이렇게 M1이 있고 그 다음에 K2가 있고 M2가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이런 상황인데 이 x1은 얘의 변위가 x1, 얘의 변위를 x2 이렇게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x1 변위는 시작하는 순간에 0 위치에 있었고 그 다음에 그때의 속도를 1이라 하는 속도로 시작하는 겁니다. x2도 그 위치에 있으면서 속도는 마이너스 반대로 시작하는, 즉 m1은 예를 들어서 이 밑으로 속도를 가지면서 x1 dot을 가지고 그 다음에 x2는 1로 속도를 가지면서 x2 dot이라 하는 속도를 가지면서 진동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 됐을 때 x1의 거동은 이러한 형태로 나타나더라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식에서 이번에는 x1을 소거를 하면 돼요. 이 식은 x1s를 소거를 하게 되면은 남는 게 아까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우리가 일반 연립방정식 푸는 거와 동일한 방법으로 x2s를 구해보니까는, 자, 이거는 이제 우리 결과 나온 것만 한번 이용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s제곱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5분의 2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해갖고 s제곱 플러스 12분의 마이너스 5분의 3이 됩니다. 따라서 얘도 마찬가지 앞에서 형태대로 조작을 좀 해준 다음에 작업을 하면은 x2t가 되면은 마이너스 5 루트 2분의 2가 되고, 그 다음에 사인의 루트 2t가 되고, 다음 마이너스 10분의 5분의 루트 3이 되고, 사인에다가 2 루트 3t라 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최종적으로 x1t하고 x2t 두 개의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해놨습니다. 뭐 이제 푸는 방법 자체는 이제 알겠죠, 그죠? 그래서 이 예제 2 같은 경우에는, 예제 2는 여기에 마찬가지로 뭐 이제 전기 회로망에다가 적용을 시켰습니다. 회로망에다가 적용시켰는데 하는 방법은 마찬가지예요. 하는 방법은 마찬가지고, 그래서 뭐 예제 2 같은 경우 한번 뭐 간단하게 한번 보면은 얘는 E 값이 60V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L 값은 1헨리가 되고, 그 다음에 R 값은 50옴이 되고, 그 다음에 C 값은 10의 마이너스 4승 패럿이 되고, 이런 상태에서 회로는 어떤 회로냐 하면은 그림 3.29 같은 회로망에서 그 다음에 I0하고 I10하고 I20가 0일 때 이거 방정식 구해놓은 거 5번식의 연립방정식을 푸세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수치를 다 대입하고 연립방정식을 쓰게 되면은 di1의 dt 그다음에 플러스 50의 i2를 하게 되면은 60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수치가 좀 별론데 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에다가 di2의 dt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i2 마이너스 i1은 이게 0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분 방정식에 맞춰서 라플라스식으로 Laplace변환을 적용시키게 되면은 S의 I1S 그다음에 플러스 50에다가 I2S 했는 것이 S분의 60라고 이렇게 대입해서 정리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최종 구하고자 하는 거는 I1하고 I2예요. 시작하고 나서 이거 첫 번째 그 왼쪽 회로 파트에 왼쪽 그 폐회로망에서 흐르는 전류하고, 그다음에 I2는 두 번째 회로망에 흐르는 이쪽에 전류하고 얘네들을 한번 구해보세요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00에 I1S가 나오고, 그다음에 플러스 S 플러스 200에다가 그다음에 I2S는 0처럼 이런 S에 대한 연립방정식이 나오는데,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 저 앞에 수치들이나 이런 게 조금 귀찮긴 하지만은 그냥 알고 있는 일반적인 연립방정식 푸는 방식대로 예를 들어서 I2S를 소거하려고 하면은 첫 번째 식에는 괄호 S 플러스 200을 곱하고 두 번째 식에는 50을 곱해서 빼준다든가, 그다음에 I1S를 소거하려고 하면은 첫 번째 식에는 마이너스 200을 곱해주고 두 번째 식에는 S를 곱해줘 갖고 더한다든가, 이런 계수끼리 맞춰줘 갖고 더하기 빼기를 통해서 I1S, I2S를 구해내는 겁니다. 그래 하고 나면은 I1S는 전체적으로 즉 5분의 6에 S분의 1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분의 6에다가 그 다음에 S 플러스 100분의 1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S 플러스 100의 제곱분의 60 이렇게 정리되고, <clears throat> 다음에 I2S는 그 다음에 이거 5분의 6에 S분의 1 나오고 마이너스 다음에 5분의 6에 마찬가지로 S 플러스 100분의 1은 똑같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는 S 플러스 100의 제곱분의 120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상태에서 이 두 개를 다음에 역 라플라스를 하게 되면은 I1t는 첫 번째 회로 전류는 이거는 그냥 그대로 5분의 6 그냥 상수하고, 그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5분의 6 해갖고 exponential 마이너스 100t로서 이렇게 쭉 감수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쪽에는 마이너스 60에다가 이거 분모에 제곱 있는 거 앞에서 했는 거 기억나죠? 앞에 t를 하나 곱해주고 2에다가 마이너스 100t 하게 되면은 t에 다항식이 곱해져 있을 때 나오는 것들이 있었죠. 그래 되고 여기에서 i2t는 마찬가지로 같고 같고 마이너스 120에 t에 2에 마이너스 100t 하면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해가 나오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저 두 개 변수에 대한 연립 미분 방정식을 푸는 거는 기계공학에서 진동 문제라든가 전기공학에서 회로망 문제 또는 뭐 물리 문제에 보면 이중 진자 문제 등에 이렇게 나오고, 뭐 우리 교재에서는 여기에 예제 3은 연습 문제로 각자 알아서 풀어보세요 라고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각자 이런 방식대로 한번 이중 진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답이 7번식처럼 나오니까는 라플라스를 했을 때 뭐 그렇게 복잡한 형태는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앞에 계수들만 맞춰서 여러분들 꼼꼼하게 연산만 맞춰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Laplace변환을 이용한 미분방정식 풀이법에 대해서 아주 많은 양은 아니지만 제일 기본적인 문제들, 그 다음에 그다음 저 공학적인 문제들까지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다양하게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Laplace변환을 이용했을 때 어떤 측면에서는 아, 이게 더 편하고 간단하게 되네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아닌 경우도 있었죠. 기존의 전통적인 방법대로 푸는 게 이런 경우는 더 수월하네 하는 여러 가지 그런 경우들도 발생했었습니다. 근데 뭐 그동안 앞에 우리보다 앞선 사람들이 이러한 미분방정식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동안 연구를 많이 해놨고, 우리는 이제 그 뒤따라서 그 앞에 일단은 기존에 연구 개발된 내용을 내가 알아야지 그 다음에 또 필요하다면은 내가 새로운 방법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자, 그래서 3장 라플라스를 이용한 미분방정식 풀이에 대해서는 일단은 이렇게 마치고, 자, 뒤로 보면은 4장, 5장 이렇게 남아 있는데, 4장이 이 미분방정식을 푸는 데 있어 갖고 급수해를 무한급수를 이용해서 푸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는 가게 되면은 굉장히 뭐 계산이 굉장히 번거로워요. 그 다음에 이전에 이 오프라인 수업할 때도 사실 내가 이 단원은 스킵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설명을 하고 하더라도 솔직히 이 단원에서는 시험을 치지를 못해요. 예, 한 문제 내놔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시험 시간 내내 한 문제 갖고 붙잡고 끙끙거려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런 급수해 방식으로 해를 구하는 거는 상당히 좀 고급 문제라든가 이런 데서 좀 등장을 하기 때문에 요 내용은 좀 일단은 건너뛰고 내가 우리 저게 교재의 200쪽에 있는 제 5장 내용을 먼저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남은 시간 주차하고 이렇게 따져갖고 일단은 이 연립 미분방정식 5장에 있는 연립 미분방정식 내용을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시간 남는 어떤 상황을 봐가면서 그 다음에 어떤 급수해를 좀 소개를 할지, 뒤에 나오는 퓨리어 급수를 소개를 할지 그에 맞춰서 진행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4장은 일단 스킵을 합니다. 그리고 나면은 제 5장으로 넘어옵니다. 5장 200쪽입니다.